안녕하세요. 브이독서입니다. 오늘 토요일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첫째 주 토요일입니다. 오늘 밤과 나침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설계한 부자의 미래를 현실로 바꾸는 법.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스스로 믿는가? 여러분은 스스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하시나요? 아니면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나아질 수는 있겠지만 부자까지는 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하면서 정작 이런 말을 자주 하진 않나요? 제가 원래 숫자에 약해서요. 세금이나 돈 관리 같은 건 복잡해서 생각하기도 싫어요. 매달 카드값만 안 밀리면 되죠. 숫자는 멀리하고 돈 관리를 외면하고 카드값만 벌면 된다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? 부자가 되려면 당연히 부자의 생각을 먼저 가져야 합니다. 경제적으로 인생을 바꾸려면 무엇보다 자신의 순자산이 얼마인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. 하브 에커도 바로 이 점을 강조했죠. 당신의 순자산을 잔돈 단위까지 정확히 파악하라. 이 연습이 경제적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다. 순자산을 정확히 파악하라. 왜 순자산을 정확히 파악해야 할까요? 단순히 얼마가 있는지 파악해야 한다는 단순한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. 내 삶이 어떤 구조로 굴러가고 있는지 정직하게 마주하기 위해서죠. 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일을 시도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난 많은 돈을 원하지 않아. 부자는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야. 스스로 이렇게 되뇌며 시도조차 하지 않는 이유는 사실 마음 깊은 곳에서 이미 포기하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? 아파트 한 채는 주택담보대출이 대부분이고 신용대출도 얹혀 있으며 적금은 벌써 깨졌고 남은 건 카드 할부뿐이니 그러니 현실적으로 부자가 될 수 없다고 단정 지어 버리는 것입니다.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의 순자산을 천 원 단위까지 정확하게 계산해 보길 권합니다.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건 쉽지 않을 겁니다.
생각보다 더 아프고 고통스러울 거예요. 종이에 부채를 뺀 숫자 순자산을 적는 순간, 그 순간 자괴감이 밀려올 겁니다. 과거에 저 역시 그랬으니까요. 심지어 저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. 내 자산이 고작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? 하지만 바로 그 순간 그동안 내가 무엇에 가치를 두며 살아왔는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제야 구체적인 삶의 목적과 그것을 위한 목표를 제대로 세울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을 정면으로 마주하지 않는다면 제 삶은 달라지지 않았을 것입니다. 하브 에커는 순자산을 구십 일마다 점검하라고 조언합니다. 숫자는 정직합니다. 석 달마다 내 순자산이 변하는 것을 기록하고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. 아무리 아프고 초라해 보여도 나의 현재를 인정하는 순간 길은 열립니다. 좋은 동네 아파트를 그저 멀리서 보며 저런 데 사는 사람은 좋겠다라고 자조하지 말고 그 아파트 가격을 똑바로 보십시오. 저건 나랑 상관없는 세상이야 라고 고개를 돌리는 순간 그 세계에 들어갈 자격을 스스로 지워버리는 것입니다. 네, 여러분. 오늘 토요일입니다. 날씨가 계속 추워지고 있는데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